일본엔 왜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많을까? 초식남 증가와 인구 불균형의 나라, 일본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첨단 기술의 나라, 깨끗한 거리, 질서 정연한 사회. 일본에 대한 우리의 인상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일본의 20대 남성 중 40%가 연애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30대 미혼 남성의 비율은 28.3%로 30년 전에 비해 3배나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 중 상당수가 연애와 결혼을 아예 포기했다는 사실입니다. 초식남, 사토리 세대, 히키코모리, 일본 사회를 설명할 때 빠지지 않는 이 단어들은 모두 같은 현상을 가리킵니다. 바로 남성들의 사회적 후퇴입니다. 일본의 총 인구는 약 1억 2,500만 명입니다. 그런데 20대에서 40대 결혼 적령기 인구만 따지면 여성이 남성보다 약 50만 명 더 많습니다. 전체 성비로는 여성 100명당 남성 94.7명으로 선진국 중에서도 여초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더 심각한 건 결혼 가능한 남성의 수입니다. 일본의 25세에서 34세 남성 중 정규직 비율은 70%대에 불과합니다. 도대체 일본 남성들은 왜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는 걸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국가의 성비 불균형은 두 가지 요인으로 설명됩니다. 전쟁으로 인한 남성 인구의 급감 또는 대규모 이민으로 인한 인구 구조의 변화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이 두 가지 어느 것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2차 대전 이후 일본은 큰 전쟁을 겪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본은 이민을 극도로 제한하는 국가로 유명합니다. 2023년 기준 일본의 외국인 비율은 2.5%에 불과합니다. 출생 성비도 정상 범위입니다. 일본의 출생 성비는 여아 100명당 남아 105명 수준으로 자연적인 성비와 일치합니다. 남아 선호 사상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성비 불균형, 정확히는 결혼시장에서의 남성 부족 현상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핵심은 경제적으로 활동 가능한 남성의 감소입니다. 일본 남성들은 살아있지만 결혼시장에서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2023년 일본의 20대 후반 남성 미혼율은 72.9%입니다. 30년 전인 1990년에 64.4%에 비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50세까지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남성의 비율이 2020년 기준 28.3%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문제는 사회 구조가 남성들을 결혼시장에서 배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남성들의 결혼 포기 현상을 이해하려면 1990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버블 경제 붕괴의 시점입니다. 1991년 일본의 부동산과 주식시장이 동시에 폭락하면서 잃어버린 30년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20대였던 청년들은 이제 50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평생 경제적 불안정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버블 붕괴 이전까지 일본의 대기업들은 종신고용제를 유지했습니다. 한번 입사하면 정년까지 보장되는 시스템이었죠. 하지만 1990년대 이후 기업들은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1992년부터 2003년까지 일본의 실업률은 2%대에서 5%대로 급증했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타격이 컸습니다. 신규 채용이 대폭 축소되면서 이 시기에 사회에 진출한 세대는 Lost Generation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비정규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적 기반이 무너진 남성들에게 결혼은 사치가 되었습니다. 일본 사회는 여전히 남성이 가족을 부양한다는 관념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2006년 일본의 칼럼니스트 후카사와 마키가 초식남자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연애에 적극적이지 않고 소비 욕구도 낮으며 경쟁을 회피하는 새로운 유형의 남성을 지칭하는 말이었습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트렌드로 여겨졌지만 이는 곧 일본 사회 전반을 설명하는 핵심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2010년대 들어 초식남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한 세대 전체를 규정하는 사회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013년 일본 능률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20대 남성의 61%가 스스로를 초식계라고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명확했습니다. 연애보다는 취미, 결혼보다는 자기 개발, 승진보다는 워라밸을 우선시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사토리 세대라는 용어도 등장했습니다. 사토리는 불교 용어로 깨달음을 의미하지만 이 맥락에서는 체념에 가깝습니다. 노력해도 보상받지 못한다는 것을 일찍 깨달은 세대라는 의미입니다. 2015년 리크루트 워크스 연구소의 조사에서 20대 남성의 38.7%가 출세 욕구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이 비율이 15% 미만이었습니다. 불과 20년 만에 젊은 남성들의 가치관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연애에 대한 태도는 더 극적입니다. 2022년 명치한 생명보험의 조사에서 20대 남성의 25.8%가 연애를 귀찮다고 답했습니다. 이성과의 교제에 관심이 없다는 응답도 17.8%에 달했습니다. 이런 현상의 배경에는 경제적 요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본 사회의 연애 문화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여전히 남성이 데이트 비용의 대부분을 부담하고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 자금을 마련해야 한다는 암묵적 기대가 있습니다. 2020년 제브라 주식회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20대 남성이 데이트 한 번에 지출하는 평균 비용은 6,500엔입니다. 여성은 2,800엔 정도였습니다.
일본 남성들이 결혼을 포기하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역시 경제적 불안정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비정규직 확산이 있습니다. 2023년 일본 총무성 통계에 따르면 전체 고용자 중 비정규직 비율은 36.9%입니다. 1990년에 20.2%에 비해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25세에서 34세 남성의 비정규직 비율은 28.3%로 거의 3명 중 1명이 불안정한 고용 상태에 있습니다. 비정규직의 평균 연봉은 정규직의 절반 수준입니다. 2022년 기준 비정규직 남성의 평균 연봉은 228만 엔입니다. 정규직 남성은 546만이었습니다. 문제는 일본 사회가 여전히 남성은 가장이어야 한다는 전통적 가치관을 요구한다는 점입니다. 2019년 일본 노동정책연구기구의 조사에서 일본인의 51.8%가 남성은 밖에서 일하고 여성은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남성의 소득과 기혼율이 명확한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연봉 400만 엔 이상 남성의 기혼율은 60%를 넘었지만 200만 엔 이하 남성의 기혼율은 20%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에 히키코모리 현상도 한몫합니다. 2019년 일본 내각부 조사에서 히키코모리로 추정되는 사람이 115만 명에 달했고 이 중 남성이 76.6%였습니다. 일본의 성비 불균형은 단순한 인구 통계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일본 사회의 구조적 모순이 만들어낸 복합적 위기입니다. 결혼하는 커플이 줄어들면서 출생아 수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2023년 일본의 출생아 수는 75만 8,631명으로 8년 연속 최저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1.27명으로 인구 유지에 필요한 2.07명의 절반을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 더 심각한 건 혼인율의 감소입니다. 2023년 혼인 건수는 48만 9,281건으로 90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일본 정부도 손을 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2023년 2차원 저출산 대책을 발표하며 3년간 3조 5천억 엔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회의적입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청년들의 경제적 불안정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성비 불균형과 저출산 문제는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 구조와 사회의식의 근본적 변화 없이는 일본 남성들은 계속해서 연애와 결혼을 포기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지적 성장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